자, 안녕하세요. 두산에너빌리티에 투자하시는 모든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삼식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 자, 최근 두산에너빌리티 6만권 지지 기점으로 6만 5천선까지 살짝 올라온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최근에 9월 중순부터 두산에너빌리티에 외국인 기관계들의 강력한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현 시점 과연 원전 대장주인 두산에너빌리티 추석 이후에 어떠한 동향이 나올 수 있을까? 삼식이랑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배정 유상증자 악재 이겨내고서 원전 모멘텀으로 74,000선까지 강력한 파동을 만들어냈었는데요. 자, 그 기점으로 위쪽 한국수자력 원자력과 웨스팅하우스의 불공정 계약 여파로 추세가 위아래 등락률들이 커졌어요. 자, 요 라인 안에서 상승과 하락 조정들을 변동성 구간들이 확장되는 구간들에 들어섰는데, 과연 그러면 추석 이후에 어떤 포지션들이 나올 수 있을까? 삼식이랑 오늘 좀 정확하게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당히 눌렸던 구간, 악재가 있었던 구간들, 저점 라인들 한번 그어보면은 지지 라인들이 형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위쪽 뚫지 못했었던 라인대를 한번 그어보세요. 자, 여기서 어떤 파동들이 형성이 되는 거죠? 위쪽 라인에서도 상승 파동을 준 구간에서 삼각 수렴 패턴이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시세가 끝자락에서는 변동성 구간들이 줄어들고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확장되는 구간에 들어서는데, 이쪽에서 돌파 구간들이 형성이 된다면 이제 이 파동이 완성이 되죠. 자, 그와 같은 흐름 보여줬던 종목군들은 바로 뭐였겠습니까? 한화오션이었어요. 자, 파동 이후에 자, 저점 라인들 이어서 고점 라인들 돌파를 했더니 어떤 파동들이 만들어졌어요? 이 파동 구간들이 만들어지면서 네, 그 시세를 이끌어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자, 상승 1파동 기점으로 상당히 눌렸던 기간들, 그리고 봉이 위쪽으로 솟았습니다. 1파동 구간에 이어서 2파동 구간들이 8,000원권부터 이어진 HA중공업. 자, 결국에 어떻습니까? 1파동 구간 기점으로 저점 라인들 높아지더니 고점 라인들 딱 먹고서 위쪽으로 2파동 구간들을 만들어 나갔죠. 최대 주주의 물량도 최근에 3자 배정으로 뭐 3만선 밑에서 들어오지 않았겠습니까? 다시 한번 추세 반전을 그려나갈 것으로 보이는데, 우리는 두산에너빌리티의 이러한 2파동 구간들이 나올 수 있는 지점을 삼각수렴 끝자락에서 공략할 줄 아셔야 된다는 거죠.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 삼각수렴 끝자락에 위치해 있다. 털 거 다 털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수자력 원자력과 웨스팅하우스 불공정 여파로 위아래 등락률 마이너스 20% 주지 않았겠어요. 1파동 구간 기점으로 그러면 우리는 눌린 구간들, 저점 라인들 이제 뭐 여기 안에서 움직이다가 돌파하는 포지션들이 나온다면 이 파동 구간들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최근에 뭐 두산에너빌리티, SMR 원전 기자재, 뭐 태웅, 루마니아 원전 기기 교체 사업 수주 속도를 낸다. 스웨덴 쪽에서도 원전에 32.7조 원 지원을 한다. 또 오픈AI의 샘 알트만의 오클로가 1호 소형 원전의 착공에 나섰다. 자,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의 2026년도 소형 원전과 원전 기자재 수주 모멘텀들이 부각받는 시기 때 우리 74,100원을 강력하게 돌파해주는 시세가 나올 텐데요. 상당히 최근 지지부진한 시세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최근에 제가 두산 전세계 진출, 두산에너빌리티 또 영상도 최근에 갖고 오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원전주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했었죠. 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꾸준하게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을 가져오면서 앞으로 파동이 확장될 때까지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 구독을 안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못 가져오겠죠. 최근에 반도체 종목군들 상당히 강세다 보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을 가져오기가 상당히 힘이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고점 돌파할 때까지 영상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삼식이가 최근에 오픈 AI, 엔비디아가 140조 원을 투자했다. 미국 증시에서 두산에너빌리티를 필두로 한 원전 대장주들이 급등했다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이때 뭐 뉴스케일파워, 오클로 난리가 났다고 영상 안에서 언급드리면서, 자, 우리는 이제 미국과 영국이 원전에 대해서 협력할 때 웨스팅하우스와 한국수자력 원자력이 미국 시장에도 진출하고 영국 시장에도 진출하고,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측의 수주 물량들이 앞으로 쏟아질 것이다. 이 구간들이 결국에 나중에 보면 매직 기간이었을 거고, 앞으로 미국 원전 시장 진출 모멘텀으로 시세가 확장되는 구간에 들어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요런 종목군들 대장주 언급을 드렸죠. 뭐 두산에너빌리티는 또 원전뿐만 아니라 가스터빈 또 수주도 나서고, 자, 여기 뭐 뉴스케일파워, 테라파워, 홀텍, 엑스에너지와 같이 협력하는 국내 원전 생태계 기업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다시 한번 이 파동 구간들을 2025년 10월부터 또 앞으로 수주가 나오는 2026년 구간 보여줄 가능성들이 많다는 것이죠. 자, 그렇습니다. 지금 65,000선 상당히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들이 있었어요. 이미 떨어지려면 요쪽 라인들까지 떨어졌어야 됩니다. 그쵸? 근데 주가를 끌어올렸다는 것은 앞으로의 파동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시세를 지지해주는 구간이다. 6만선이 지지해주는 구간이고, 7만 선을 넘어서 중장기 파동들이 형성될 수 있는 시점이라는 거죠. 지금 최근에 반도체 종목군들이 상당히 AI의 반도체 슈퍼 사이클 모멘텀으로 강세지 않습니까? 우리 디에스경제연구소에서 제가 이번 추석을 맞아서 차세대 반도체 신기술, 소캠, CXL 반도체, HBM 반도체 상당히 핵심 영상을 갖고 왔는데요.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께서 왜 일단은 반도체에 집중을 하시고 추석 이후에 다음에 원전주가 오를 수 있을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좀 포인트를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자, 믿고 따라와 주셔야겠죠? 자, 일단 반도체 종목군들 좀 집중을 하셔야 돼요. 상당히 원전 모멘텀들이 다가오기 전에 일단 1차적으로 반도체 종목군들이 강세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반도체에 집중적으로 투자했다가 수익 보고서, 수익 본 자금으로 원전주에 재투자하는 방식도 유효하다는 거죠. 자, 우리 공방에서 반도체 어떤 종목을 좀 언급드렸었는지 한번 살펴보고서 앞으로 다가올 원전 대장주 두산에너빌리티 모멘텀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잠시 또 추석 연휴에 영상을 많이 갖고 오고 있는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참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겠죠? 자, 그래서 10월달 추석 이벤트 우리 삼식이랑 같이 함께하는 주식공방에서 여러분들께 시원한 급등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세력주를 드리려고 합니다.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여러분들께 시원한 급등 시세가 나올 수 있는 2025년 세력주를 드리고 있는 슈퍼개미 주식공방 벌써 2만 명 돌파 시점 기점으로 2만 1000분께서 삼식이랑 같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최근에 SK 하이닉스가 25만선 기점으로 40만원까지 대시세 패턴을 만들어 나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SK 하이닉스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26만원에 9월 초부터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SK 하이닉스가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포지션들이 발생할 수 있다고 25만선 저점이 높아지는 구간, 자, 고점 라인들까지 추세가 다시 회복되려고 하는 이 25만 건에 드리지 않았겠습니까? 그 시점부터 아주 시원한 급등 시세를 보이고 있는 SK 하이닉스 벌써 26만원부터 40만원까지 급등 시세를 그려가고 있고요. 공방에 9월 초에만 들어오셨더라도 SK 하이닉스 반도체 총 대장주 공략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SK 하이닉스가 전고점을 뚫어내고 다른 반도체 기업들도 같이 상승할 수 있다고 반도체 value chain 기업들을 꼭 공략하라고 9월 말씀드리지 않았겠습니까? 최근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제2의 HBM, CXL 핵심 수혜주죠. TLB가 기판 수혜주로 벌써 2만선부터 6만선까지 300% 상승 구간들을 그려나가고 있는데요. SK하이닉스와 마찬가지로 반도체 토픽 종목으로 잡아드렸던 TLB 42,500선 그리고 2만선에 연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었죠. 자, 벌써 주가가 7만선을 향해 돌파하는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공략만 하셨더라도 이 시원한 급등 시세에 여러분들께서 가져갈 수 있으셨겠죠. 삼성전자의 CXL 반도체 진출 모멘텀으로 수혜를 받는 네오셈 9월 30일 1,500선, 자, 저점을 높여나가면서 고점 매물대를 딱 물량을 흡수하는 봉 형태가 나오고 나서 단 이틀 만에 만원대부터 13,000원까지 30% 급등 시세를 그렸는데요. 단 이틀 만에도 상한가 시세 들 수 있습니다. SK하이닉스, 삼성전자를 필두로 한 반도체 소부장 value chain의 핵심 종목군들 유니셈 8,000 중반권부터 12,000원까지, 자, 시원한 급등 시세를 그려갔고요. 마이크로 컨텍솔 17,000원부터 27,000원까지, 원익 IPS 44,000원 선부터 60,000선까지, 유진테크 5만선부터 7만선까지, 동진쎄미켐 36,000선부터 4만 중반선까지, 테스 종목도 2만선부터 4만 중반선까지, 이처럼 수익률 100%의 상승이 준비된 핵심 세력주들을 공략한다면 매일 하루에 100만원 버는 거 절대 어렵지 않다는 겁니다. 이러한 핵심 삼성의 SK하이닉스의 수혜를 받는 준비된 종목군들을 공략하지 않았다는 것은, 자, 굴러 들어오는 돈을 발로 뻥 차버린 것이랑 다를 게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선택은 자유겠으나 삼식이랑 같이 함께하는 100% 무료 주식공방 슈퍼개미 주식공방에 한번 입장해 주셔야겠죠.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삼식이랑 2025년 세력주를 공략하실 주식 투자자분들께서는 100% 무료 주식공방에 입장을 해주셔야겠죠. 삼식의 번호 010-5017-9028번으로 숫자 7번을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께 절대 먼저 전화드리지 않습니다. 입장 가능한 링크를 문자로 발생해드릴 테니까요. 7번 눌러주시고 입장해두시길 바라겠고요. 각종 뉴스, 공시, 실시간 정보 추천주까지 함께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세력주를 공략하실 분들께서는 반드시 슈퍼개미 주식공방 7번 눌러주시고 입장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추가 투자 포인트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으로 지지부진한 구간이지만, 자, 우리는 이런 핵심 대장주들, 자, 우리 코스피 증시가 최근에 반도체 종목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아주 날아가면서 어떤 추세를 만들었어요? 아주 3,500포인트, 3,500포인트, 3,565인데 사상 최대의 코스피 폭등 시세를 만들어 내가고 있습니다. 연말에는 코스피가 4,000포인트도 넘을 수 있다라는 기대감들이 형성되고 있는데, 물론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주가가 더 올라가면서 시세를 이끌겠지만 결국에 반도체에서 뭐 어떤 종목군들이 가겠습니까? 결국 실적이 계속적으로 2028년도 올라가는 조선주들, 그리고 미국 시장, 영국 시장, 유럽 시장에 원전 계속적으로 지어지지 않겠습니까? 수주가 나오고 실적이 좋은 조선 원전주들도 결국에 순환매 장세로 코스피의 대시세를 이끌 가능성들이 있겠죠.
자, 보세요. 우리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방산 실적, 반도체 실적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방산 실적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원전에 뭐가 있겠습니까? 두산에너빌리티가 있다는 거예요. 이 기업들도 같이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시가총액 528조 원, 289조 원, 삼성전자, SK하이닉스도 주가가 뛰는데 41조 원의 두산에너빌리티가 신고점을 못 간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겠죠. 신고점도 분명히 뚫어준다고 생각을 해야 되고, 지금 최근에 나왔던 두산에너빌리티 미국 원전 협력 확대가 예상이 된다. 미국 우방국의 원전 SMR 협력이 확대되고 원자력 프로젝트 승인에 소요되는 기간을 3, 4년에서 2년으로 대폭 단축을 했죠. 엑스에너지의 영에너지 기업 조인트 개발 협력을 체결했어요. 자, 미 홀텍은 SMR로 가동되는 데이터 센터 건설 MOU를 체결했고요. 영국 내 SMR 신규 부지 조사 총 5건의 기업 간 신규 상업 계약이 발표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자, 미국이 우방국과 영국뿐만 아니라 유럽의 원전 시장에 진출을 할 때 그 원전 기자재, 물론 한국이 웨스팅하우스의 계약 여파로 수출은 진행을 못하지만 결국 두산에너빌리티의 기자재가 같이 웨스팅하우스와 공동 진출을 하면서 수주 실적 등이 반영되는 구간에 들어설 겁니다. 또한 SMR 아직 실적에 하나도 반영이 안 되고 있는 상태예요. 2050년도까지 신규 원전의 최대 24%를 차지할 전망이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최대 수혜주로 평가를 받고 있죠. 자, 또한 이번에 트럼프가 영국에 방문하면서 영국과 미국과 원전 협력을 맺지 않았겠습니까? 두산에너빌리티가 긴밀한 협력을 관계를 맺고 있는 엑스에너지 테라파워 설계업체가 이 영국 원전시장 진출에 설계업체로 자주 거론되고 있다고 합니다. 원자로 보호용기, 지지구조물, 구조물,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제작을 진행하면서 수주 실적 등이 쏟아질 수 있겠죠. 이러한 기대감들이 앞으로 반영되는 구간들이 다가올 것이고, 자, 최근에 아마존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에 방문하지 않았겠어요. 아마존이 왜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기술력을 점검했을까? 차세대 SMR 기술력을 실사를 한 것이죠. 결국 빅테크 기업들과 SMR 시장 진출하는 기업은 두산에너빌리티를 필두로 한 국내 원전주가 될 가능성들이 높습니다. 전 세계에 진출하면서 상승 1파동 구간들 기점으로 눌림목 구간들 갖고서 한화오션 HA중공업이 보여줬던 대시세가 앞으로 펼쳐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공부방에서도 이렇게 원전에 대한 소식들 전해드리면서 앞으로 추세 잡아가는 과정, 새로운 이슈 모멘텀이 다가오는 과정, 그리고 외국인 기관계들이 어떻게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의 수급들을 점점 받쳐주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추석 전에 이렇게 좀 받아가지 않았겠어요? 받아간 물량만큼 시세를 지켜주면서 앞으로 신고점을 뚫어줄 가능성이 높은데, 그러한 구간대, 자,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2차 파동이 시작이 됩니다. 공방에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혼자서 매수 매도 판단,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의 최근에 지지부진한 시세 때문에 도대체 언제 올라갈까 걱정이신 분들, 삼시랑 같이 함께하는 공부방에서 자, 이러한 포인트 새로운 소식들을 언급드리면서 일단 반도체부터 먹고 시세 먹고, 그 다음에 빅테크 기업들이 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데이터 센터에 막강한 자금을 투자하면서 capa를 증설시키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 에너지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에너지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순환매를 공략하셔야 여러분들께서 아주 시원한 급등 시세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자, 21,700분께서 함께 해주시는 주식공방, 자, 반드시 숫자 7번 문자로 보내주시고 입장해 주시기 바랄고요. 투자 전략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최근에 뭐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어떻습니까? 다 신고가예요. 뭐 CXL, 소캠, 수혜주, TLB, 그리고 기판 수혜주 심텍, 자, 그리고 뭐 차세대 CXL 대장주로 불리는 검사장비 네오셈, 그리고 테크윙, 고대역폭 메모리, 검사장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마이크론까지 퀄테스트 통과 임박하고 있는 이런 반도체 대장주들 공략하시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자, 이들 시세가 조금씩 고점을 찍고 밀리는 가운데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같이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왜 그런가? 자, 제가 포인트를 하나 짚어드릴게요. 반도체가 왜 가장 먼저 오를까? 자, 지금 구글이 매출액 대비요, 지금 현재 2025년 1분기 기준으로 데이터 센터에 상당한 막강한 자금을 투자를 하고 있어요. 지금 AI에 막강한 자금을 빅테크 기업들이 쏟아붓고 있습니다. 아마존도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의 소형 원자로 기술 실사를 해내지 않겠어요? 자, 그것은 데이터 센터에 막강한 자금을 쏟아붓고 일단은 반도체 고대역폭 메모리나 D램이 데이터 센터에 투입되겠죠. 그렇다 보니까 반도체 종목군들이 오르는 거고, 결과적으로 그러면 그 데이터 센터를 가동시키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결국에 그럼 원자력이 유일한 수단으로 부각받고 있는 시점, 국내 증시에서는 이러한 빅테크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에 쏟아붓고 있죠. 결국 에너지 기업들도 반도체 다음으로 원전주들이 부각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또 메타까지도 과거 고점 레벨인 부분들까지 데이터 센터에 막강한 자금을 투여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사실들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면 아, 반도체가 이래서 가는구나. 지금 현 시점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메타가 자본 대비 막강한 자금력을 현 시점 투입시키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반도체 종목이 오르는 거고, 그 다음으로는 여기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에너지원, 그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원전이 소형 원자로가 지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원전이 부각받는 시기가 앞으로 다가올 것이라는 점이죠. 자, 두산에너빌리티 그렇습니다. 상당한 눌림 구간들, 2028년도, 2021년도 강력한 매물건들이 있어요. 여기 자, 한번 파동을 1파동을 크게 해준 이후에 어떤 현상이 이뤄지고 있어요?
자, 벌써 월봉이 4개나 지났습니다. 4개. 4개 지금 이뤄지고 있는 시점에서 물량을 상당히 4개년대 매물대들 받아먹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위아래 동락률들이 큰 거예요. 55,000선 또 7만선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러한 파동들이 앞으로 반도체 시세가 분출이 되면서 두산에너빌리티를 필두로 한 원전주들의 시세가 추가적으로 확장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예, 10만 선 두산에너빌리티 갈 때까지 네, 삼시가 옆에서 같이 함께 할 테니까요. 자, 영상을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과거에 뭐 14만원도 갔었고 상당히 2008년도, 2011년도에 매물권들이 강하다 보니까 월봉의 시세가 눌린 구간들이 강하지만 결국에 외국인들, 기관계들, 수급들 6만선 강하게 지켜주면서 10만 건을 향하는 시세가 나올 것이다. 자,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시세가 4월 달부터 5월 달 그리고 6월 달에 최고조가 됐었는데, 사실 이러한 시세가 분출이 되고 나서는 자, 상당히 수익을 먹기 힘든 구간들에 들어섭니다. 지금과 같이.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15,000원선부터 요런 구간들의 수익을 먹는 전략을 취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위쪽에서도 네, 저점 라인들과 고점 라인들이 만나는 삼각수렴 패턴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분출이 되는 구간들 잡아간다면 수익을 볼 수 있는 과거와 같은 이러한 파동들이 앞으로 펼쳐지면서 시세를 여러분들께서 드릴 수 있는데, 자, 우리 공부방에서도 자, 이때가 1월달, 2월달 시세가 위아래 등락률을 주면서 돌파 구간들이 나왔잖아요. 자, 이때가 언제였어요? 5월달이었어요. 그럼 4월달에는 공략을 하셨어야 되는데, 우리 공방에선 3월달부터 두산에너빌리티 26,000선 잡아드리면서 매수 구간 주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공식 가족 추천주라고 드렸어요. 공부방에 들어오신 분들, 우리 가족분들에게만 앞으로 요쪽에서도 시세가 확장될 수 있는 구간이겠죠. 그러한 구간대 가족 추천주로 여러분들께 두산에너빌리티를 필두로 한 원전 대장주에서 어떠한 종목군들을 좀 공략하자, 네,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자, 현재 에너빌리티의 지진한 흐름 때문에 참으로 안 간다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은 반도체 종목군들 추석 딱 10일이죠. 10일에 올라갈 종목을 장전에 추천을 드릴 겁니다. 일단 반도체 종목군들 수익 내시고요. 두산에너빌리티 천천히 다가가시는 전략을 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가 올라간다 안 올라간다 걱정 마시고 포인트 잡아드릴 테니까요. 자, 삼시랑 같이 하실 분들 원전주, 반도체주, 조선주, 세력주 다 공부방에서 잡아드릴 겁니다. 혼자서 매수 매도 판단에 흔들리신 분들 더 이상 없기를 바라시면서, 자, 삼시랑 세력주 공략하실 분들 삼식의 번호로 숫자 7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급등 가능한 종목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추석 연휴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랄고요. 자, 영상을 보시는 모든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삼식이가 디에스경제연구소 채널에서 2025년 시원한 급등 시세가 나올 세력주 가져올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꾸준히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고, 자, 댓글에 폭등 한 번씩 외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즐거운 추석 연휴 되시길 바라면서 소중하신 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삼식이는 이만 물러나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 주식공방 2만 명 돌파 이벤트로 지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께는 제가 최근에 발견한 이 세력주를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드리자면 현재 시장에서 주도주로 부각받는 주식 중에 AI 핵심 대장주, AI 최종 종착지 로봇주, 삼성전자의 SK하이닉스가 이끄는 반도체 대장주, 조선 슈퍼사이클의 핵심 수혜주, 세계적인 빅파마와 같이 협력하는 제약바이오 종목인데요. 아직까지 주가가 제대로 반영되고 있지 않아서 자, 이렇게 외국인들이, 기관들이 열심히 매집 중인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바닥권에서 쌍끌이 매수가 나오면 자, 나중에 올라갈 때 5배에서 10배 이상 올라가게 되죠. 최근에도 강력한 급등 시세 보이는 종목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알테오젠 4만원에서 50만원 1250% 급등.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삼성 콜옵션 발동으로 400% 급등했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방산 실적 모멘텀으로 1300% 급등. 한화오션도 K조선의 황제주 아니겠습니까? 400% 급등. LG의 로봇 대장주 로보티즈 500%, APR 500%, 비만 치료제 대장주죠. 1700% 상승을 보여주었고, 최근에 대사 이상 지방 감염 치료제 일라일리와 기술 이전 계약을 맺은 올릭스 6% 급등 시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우리 원전 대장주 두산에너빌리티 350%, 차기 한화오션에 이어 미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HA중공업 900% 급등했습니다. 정말 많은 종목들이 급등 시세를 보여주었는데 이와 같은 세력주들의 주가 상승 패턴은 보통 세력 매집 평단가 대비 주가를 5배에서 15배 이상 상승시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도 보여드린 강력한 급등 시세가 나온 세력주들과 똑같습니다. 주가를 상승시킬 재료가 너무 확실하고요. 주식을 매집하고 있는 세력들의 수급도 기가 막히게 들어오고 있어요. 거기다가 아직 주가도 제대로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 미리 매수해 놓으신다면 정말 세력주로 슈퍼개미가 되는 것은 더 이상 꿈이 아닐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러한 종목을 제 소중한 구독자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채널 구독을 눌러주시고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께 자, 2025년 세력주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자, 이 종목을 저와 함께 매수해서 세력주로 불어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영상 좋아요를 눌러신 다음에 보이는 영상처럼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9,000 분께서 함께 해주시는 슈퍼개미 주식공방에 입장하실 분들께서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제가 적어놓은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핸드폰 문자로 숫자 7번을 010-5017-9028 번호로 자동 입력하게 되는데요. 자, 7번을 문자를 보내주시면 자, 우리 여러분들께 입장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네, 꼭 한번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문자 버튼 누르시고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2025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현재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 혼자서 매수 매도 판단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투자자분들, 네, 세력주를 공략해서 불안한 수익 계좌를 만들고 싶은 투자자분들, 자, 미리미리 슈퍼개미 주식공방 입장해 두시길 바랄게요. 항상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삼식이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서 감사합니다.